소명아, 오늘 준비됐지?
네. 준비됐습니다.
너 분명히 너 오늘 나랑 맞춰서 간다 그랬어.
오케이, 타인의 빅죠 3.
트럭 한번 찍을래?
이거 20kg, 아, 80, 이거 잠시만요. 이거 메고, 아니, 이거 메고 내 가라고.
어. 아니, 야, 저거 많이 봐준 거야?
알겠어, 알겠어.
야, 80kg도 아니야.
알겠어, 40kg, 알았어. 아이, 저거 막상 드니까 힘드네.
어?
형 커피 한 잔 하실래요?
아, 마셔야지.
하나. 등산이라 해봐야 힘든 거 없대, 형.
그건 일반 사람들이고. 너도 이따 저거 한번 지어내고, 힘든지 안 힘든지 한번 보자고.
형, 나 궁금한 게 있어. 형 줄넘기는 하나라도 해요?
나 왕년엔 줄넘기 잘했어.
형이 줄넘기 2개 하면 내가 저거 몇 개.
어, 오케이.
콜?
줄넘기 있어?
심한데 생각보다? 너 괜찮아? 아, 나 생각보다 심해.
이거 하랑이 씨발 지가.
아, 너 괜찮아?
나는 충분히 괜찮아.
아, 왜냐면 삼룡이 쪽이었거든요, 형님들 이쪽이.
나 괜찮아.
그럼 내가 오늘 줄넘기 2개 넘어가면 내가 산 안 타겠다고 하면은 안 탈 거야?
안 탈게요. 네, 안 탈게요.
어, 알았어. 한 달.
줄넘기 2개 못해요, 형.
내가 한 달 해, 진짜. 시뮬레이션.
시뮬레이션? 시뮬레이션 보세요, 시뮬레이션.
네.
자, 자.
자, 시뮬레이션 형님들.
요즘에는 근데 이거 뭐지?
<laughs> 뭐야, 왜? 오, 뭐야? 오, 뭐야? 오, 뭐야?
됐어, 됐어, 됐어. 될 것 같아.
되는데?
시뮬레이션은 되겠어.
시뮬레이션은 돼요, 우선.
시뮬레이션은 돼.
현배 줄넘기 갖고 왔어요.
아니, 저 의자 갖고 왔는데요?
야, 근데 저 못할 것 같아, 나는 도저히 형은. 형 근데 사람들이 하지 말라는데 형 다친다고.
할 수 있습니다, 형님들.
형, 괜히 욕심 부렸다가.
마치 다치면은 형 평생 그거예요.
한다고.
우리 못 듭니다, 형님. 쓰러지셔도.
아, 근데 그건 해주세요.
뭐.
다쳤어요. 형이 막 고통스러워해. 촬영 허가해 주세요.
맞잖아요, 여러분들.
아, 이 새끼야. 야, 여기다 뿜으면 어떡해, 이 새끼야.
원래 약간 삼룡이가 생각한
변하고 때렸어, 이 새끼가들이.
아이씨, 이걸 뿜어버리네. 썸네일 자체가?
형, 머리 좀 봐봐. 하나, 둘, 셋 하면서 존나 세게 때려.
둘, 셋. 아이, 그러면 넘어져, 넘어져.
<laughs> 아, 이거 근데 진짜 일반인도 하기 힘든데?
자, 형.
어?
오세요.
아, 조금 앉았다가.
<laughs> 야, 뭐야 이거.
아니, 한 번에.
아니, 조금 쉬었다 가야지.
<laughs>
야, 나 한 번 해볼게. 형 좀 찍어주던가.
어?
내가 한 번 해볼게. 천천히 돌려줘.
엄상용 형님들.
하나.
어느 쪽으로 돌릴까?
일로, 일로. 하나.
하나, 둘, 셋.
5, 둘, 셋, 넷, 다섯.
다섯 충분해.
<laughs> 다섯 개, 다섯 개.
현배 한번 해볼까?
오.
찍어줘.
현배, 현배.
나 오랜만에 해봐갖고.
어.
준비, 시작.
5, 2, 5, 5, 5.
오! 오, 뭐야, 오! 오! 오, 두 개.
야, 다섯 개, 다섯 개.
다섯 개.
세게, 세게.
빅정 못해.
못해.
<laughs>
<laughs> 형.
도망치는데?
아, 좀 하면 앉아있다 하는 거야.
아니, 형 해본다면서 형.
앉아있다 한다고요?
마음을 가다듬고 해야 돼.
근데 빅현배가 생각보다 잘하네요 이거. 오.
형 이거 두 번이에요, 두 번.
너무 힘들대 형님들. 마음을 가다듬는데.
어? 두 번이라고 이거. 이 정도?
오케이.
해본 데까지 해보자.
오케이, 오. 오른쪽으로 이렇게 갈 거야. 하나, 둘, 셋, 이렇게.
그쪽으로 간다고?
어.
이쪽으로 가.
잠깐, 나 이게 이쪽에서 찍어야겠다.
이쪽으로 하나, 둘, 셋. 해보자. 한번 연습을 해보자.
하나, 둘, 셋. 우리 두 개 있다.
좀 더 길게 잡아줘.
오케이, 길게. 하나, 둘, 셋.
잠깐만, 잠깐만.
오케이.
아, 좀.
오!
하나, 둘, 셋.
<laughs>
생각보다 힘들다.
야, 안 뛰었어!
생각보다
아니 그러면 그러니까 더 할래요.
안 뛰었어!
생각보다 힘들다.
좀 더 길게, 길게, 길게.
그럼 길게 해주자. 하나, 둘, 셋.
<laughs>
아, 안 뛰었다니까! 야, 허락을 너 왜 뭐?
아니, 아니.
네, 한 번 더 해줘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내가 해볼게.
아.
나한테 이거.
뭐 더 줘봐.
형, 미리 말할게요. 이거 안 돼요. 뭐예요?
아, 그렇게 한다고요?
이거 좀 빼줘야 돼요. 형, 옆으로 빼줘.
잡아줄게, 나도.
옆으로 빼줘.
자, 하나, 둘, 셋.
<laughs> 아, 형님.
야, 현배야, 네가 한번 해봐.
아, 빅주 웃기려고
현배 한번.
카메라 내가 잡을게.
그러네.
네가 잡아준대.
아니야, 내가 현배가 그렇게 해봐. 할 수 있어.
현배,
이거 무슨.
하나, 둘, 셋. 오!
오!
하나, 오, 오. 이거 한 번 했어요?
아, 관절 괜찮아?
<laughs>
하나, 둘, 셋. 하나, 오, 둘, 셋.
궁, 궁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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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이 돼지 뭐야?
야, <laughs> 나도 한번 해보자.
와, 씨름부 출신. 오, 잘해.
아, 잠시만, 나 혼자 하라고?
혼자 해.
잠시만, 한 번 더 하자. 하나, 둘.
와, 빅현배가 개 잘하는데?
아, 현배, 니 잘한다. 좀 쉬자. 아,
아, 안 될 것 같아요.
<laughs>
네.
포기했어요.
해보려고 그랬었는데 다음에 도전할게요, 그거는.
아, 뻥 안 치고 점프 안 했어.
내가 아까 봤거든.
<laughs>